예, 오늘은 세 번째 주제가 되겠는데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사일 우리 평강제일교회 교직원 월례 때 느헤미야 시대 언약 갱신의 세 가지 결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 삼십팔 절, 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본문으로 느헤미야 시대 언약 갱신의 세 가지 결심이라는 말씀의 은혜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이 느헤미야 시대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또 그런 시대이고 다른 시대에 비해서 좀 중요성이 떨어진 것 같지만 성경은 어느 부분이든 다 구속사를 증거하는 그런 말씀이다. 그런 면에서 이 느헤미야 시대를 구속사적으로 조명한다고 할 때 일단 제삼 차 포로 귀환의 그 중심인 느헤미야 시대, 그 중요한 사건들을 우리가 순서대로 보게 되면은 일단은 그 삼 차 포로 귀환의 중심적인 사건은 성벽 재건이었습니다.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에, 두 번째 중요한 사건은 성벽 재건 이후에 그 나팔절을 이제 시작으로 해서 그 초막절로 이어지는 영적 각성 운동이 있었다. 영적 각성 운동이라는 것은 예, 말씀, 예, 그리고 예, 금식과 회개로 이어지면서 어, 또한 언약을 다시 한번 잘 지키겠다는 결심을 또 인침으로 이어지는 그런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결론적인 부분인데 성벽 낙성식이죠. 성벽 낙성식. 물론 이 사이에도 중요한 또 사건이 있습니다만 그건 다음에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에, 어, 이런 그 중요한 사건들이 예, 진행이 됐는데 역사적 사건이죠. 그럼 이것을 우리가 구속사 쪽으로 볼 때 이것은 에, 성벽 낙성식, 결국 성벽 낙성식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뭘 보여주는 사건인가? 구속 경륜이 완성이 되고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사건을 예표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구약 시대에 이루어진 사건이지만 이미 에, 마지막 때 구원받은 성도들이 그 사명을 감당하고 최종적인 목적지까지 나가야 된다. 또 나가는 과정과 나가기 위해 갖춰야 될 자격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죠.
어, 일단 느헤미야 십이 장 사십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이 성벽 낙성식 이전에 성벽 재건으로부터 시작된 모든 역사의 끝이 바로 성전이었다. 그러니까 성전은 결국 무엇을 상징합니까? 어, 결국에는 에, 마지막 성도 입장에서 보면은 새 예루살렘 성을 상징하기 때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느헤미야 시대의 사건들을 그러한 면에서 조명하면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성벽 낙성식 이전은 영적 각성 운동이 있었고 그 중심은 말씀과 금식을 기반으로 한 언약 갱신과 인침이 있었습니다. 어, 갱신. 이 갱신이라는 것은 다시 새롭게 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마지막 때가 되게 되면 한 번의 그러한 기회, 마음을 새롭게 하고 남아있는 과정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출발점이 있다. 또 한면으로는 언약 백성이면서도 불구하고 다시 갱신하지 않으면 안 되는 죄악과 신앙의 문제가 담겨 있다는 것을 사실은 그 암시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우리는 그 성도들은 항상 그 갱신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 같은 그런 위대한 인물도 그 죄의 문제에 대해서 어 죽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사는 그런 것처럼 그 마지막 성도의 삶은 언약을 늘 갱신하는 에, 그런 삶이 된다. 우리가 어저께 비록 또 절망하고 또 죄악으로 넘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야 하는 에, 그것이 마지막 성도의 모습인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말씀을 통해서 그 다음에 회개하는 과정 속에서 언약을 갱신해야겠구나. 자기들이 지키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 지키겠다는 결심을 할 때 그 당시 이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 조건을 제시합니다. 그들이 반드시 지켜줘야 하고 이것이 지켜질 때 또 그, 어, 느헤미야 당시에 신앙의 공동체를 유지할 수 있었던 대단히 중요한 조건들이죠. 이, 에, 그냥 열심히 하겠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세 가지 뭔가 그들이 에, 그동안 못했지만은 세 가지를 이렇게 결심을 해야 되는 그것을 언약을 갱신하는 것으로 여겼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또 우리에게도 연관되는 교훈을 주죠. 어쨌든 먼저 우리는 언약 갱신에 담겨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 가지 결심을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그 교훈이 무엇인가 우리가 또 살펴봐야겠습니다.
첫 번째, 그들에게 있어서 큰 그 결단은 뭐냐면은 이방인과 혼인하지 않겠다. 이것은 이전에도 여전히 문제가 되었고, 그래서 이제 일 차, 이 차 포로귀환 때 문제가 됐으며 또 삼 차 때 결단했지만 또 여전히 개혁을 해야 되는 대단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자, 이방인과 혼인하지 않겠다는 그러한 결심. 느헤미야 십 장 삼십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어, 우리 딸은 이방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우리 아들을 위하여 저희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라고 해서 이제 아들을 주지도 않고 며느리를 데려오지도 않겠다라고 가장 먼저 말씀하는데 이것이 제일 그 문제였습니다. 어쨌든 유대 남성과 이방 여성 사이의 혼인 문제는 큰 신앙의 문제이자 사회 문제이기도 했다. 이것이 신앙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범하는 것에 뿐만 아니라 어, 이 문제로 인해서 사회 자체가, 사회 자체의 분위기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는 요인이었다는 말씀이죠. 왜 이 문제가 이렇게 컸었을까? 구조적으로, 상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 생활을 칠십 년 하면서 귀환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빈 그 가나안 땅에 어, 다른 그러한 이방 잡족들이 미리 와서 거주를 했던 것입니다. 모압, 암몬, 가나안, 또 애굽의 그러한 사람들의 그 여인들도 살았겠죠. 그랬을 때 이제 그 그들과의 섞여 사는, 그 같이 그 어울려서 살아야 되는 그런 이제 문제가 발생을 했었을 때, 그러다 보니까 이들과의 혼인의 문제가 이제 상당히 그들에게 그 생활 속에서 어, 스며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라가 이 차 귀환했었을 때 에스라는 그 신앙의 공동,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제 대표자로서 귀환을 했는데, 어, 에스라도 어, 가장 그 핵심적으로 개혁하려고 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과의 혼인. 왜 이것이 문제가 되었는가? 왜 또 범죄인가 할 때, 첫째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이방인과 혼인하지 말라. 신명기 칠 장 삼 절 말씀 볼 때 또 그들과 혼인하지 말지니 내 딸, 네 딸을 그 아들에게 주지 말고 또 그 딸을 또 며느리로 삼지 말라. 이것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인간적인 면에서는 충분히 이렇게 서로 교류할 수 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을 보존하고 지켜야 되는 사명이 있는 민족이기 때문에 이것이 용납이 될 수 없었고, 왜냐하면 둘째 우상숭배 문제의 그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작동했기 때문이죠. 신명기 칠 장 사 절 말씀 보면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로 여호와를 떠나게 했다 그랬죠. 왜냐하면 이미 그 여인들도 이방 신상을 섬기는 여인들이에요. 그래서 다른 신을 떠, 섬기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노를 일으키죠. 또 그 멸망을 받게 되죠. 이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이 파산되는 것이고, 한 가족이 파산되면서 교, 그 동네, 더 나아가서 나라가, 나라가 이러한 큰 그 위기를 맞는 문제가 우상숭배 문제 이전에 또 원인으로는 이 이방인과 혼인하는 문제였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과 혼인함으로 첫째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죠. 그리고 두 번째 그들과의 혼인이 이방을 숭배하는 통로가 되었다는 거예요. 통로. 통로로 그냥 그 그냥 이방 죄악들이 이렇게 쉽게 이스라엘로 그 들어오게 되는 빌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첫 번째 그 언약 갱신의 그 결심, 무엇을 우리에게 교훈하는가? 언약 백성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지켜야 된다. 그래서 거룩함을 지켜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과의 혼인, 이 문제는 적어도 이러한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문제, 두 번째 거룩함을 지키는 문제를 함축하고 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말씀 볼 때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한 이렇게 은혜를 입고 또 살아가면서도 불구하고 늘 여전히 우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늘 이렇게 결단을 요청하죠. 갱신을 요청하죠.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그러니까 날마다 옛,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또 새 옷을 입어야 되는 그런 그 언약 갱신의 결심. 세상 것, 이방인은 또 어, 세상, 여자, 예, 여자는 또 세상을 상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중심의 삶이라 한다면 우리가 다 즐길 수 있지만 우리가 어떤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 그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이 문제, 이방인, 에, 혼인 문제, 그것은 특별히 거룩함을 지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제일 중요한 자격 조건이기 때문이다. 거룩함이 그렇다는 말씀이죠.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옷 행실이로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어, 그 옳은 행실을 통해서 자기의 거룩함을 지켜가야 한다는 것을 이 언약 갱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 가지 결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 당시에 느헤미야 시대에 그들이 그 언약을 갱신하는 가운데 지켜야 되는 또 결심 두 번째는 뭐냐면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년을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이죠. 오늘날은 이제 일 년을 뭐 주일년, 뭐 안식년처럼 지키는 그런 제도는 어, 없어요. 그러나 안식일은 신약 시대에 와서는 이제 주일로 어, 이렇게 변화가 되면서 어, 사실은 의미는 같은 것이죠. 자, 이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게 되면은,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안식일에 물 하나 식물을 가져다가 팔려 할지라도, 그러니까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려고 하는데 이방인들이 와서 그걸 팔려고 할 때 우리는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사지 않겠다. 안식일 지키겠다. 더 나아가 칠 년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이 안식년은 칠 년 동안, 어, 칠 년째 일 년 동안 일을 하지 않는 것에 있는 게 아니라 또 자기가 모든 그 빚, 빚을 갖다가 받을 것이 있다 할지라도 탕감을 해야 되는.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안식, 어, 일 지키는 것도 사실 쉽지 않은 분위기였기 때문에 안식년은 성경에 입각해서 이러한 결단을 사실 했지 이것은 이후에 지켰다고 우리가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이 안식일과 안식년이 어, 그 당시에 지키기조차도 힘들었던 그 분위기가 이 두 번째 결심에서 발견되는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갱신했던 시기가 제삼 차죠. 주전 그 사백사십사 년인데 일 차 포로귀환 오백삼십칠 년 이후에 구십삼 년이 지났어요. 그 다음에 어, 이 차 어, 포로귀환 이것은 어, 사백오십팔 년, 그러니까 십사 년이 지난 해입니다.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자기의 고향 땅 가나안 땅 예루살렘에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어, 당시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 이제 그 가나안 땅은요, 가나안 땅은 에, 가나안 땅은 이미 이방인들의 거주지가 되었다는 말씀이에요. 이방인들의 거주지가 되었고, 에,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뭐 그 어떤 역사적인 자료에 에, 우리가 근거한 그 결론이라고 이렇게 본다고 할 때 인구적인 면에서 보더라도 이방인들의 숫자가 더 많았다. 이제 이렇게 전제할 때 어, 그 가나안 땅, 특별히 예루살렘 주변의 상권은 이미 이방인 중심으로 형성되었다. 그러니까 이미 오랫동안 이방인 중심으로 모든 시장 경제가 이루어졌고, 그랬기 때문에 이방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 와서 이제 거기에서 살아간다고 할 때 이들을 쫓아내지 않는 이상에는 어, 뭔가 이방인들의 경제 질서에 편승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유로 그 당시에 그 이방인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법도가 없으니까 그냥 안식일에도 물건을 이제 팔러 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철저하지 않은 유대인들은 어, 이 안식일에도 상거래를 해야 됐고, 그래서 마지막 느헤미야가 개혁을 한다고 할 때 이 안식일에 안식일 지킬 것, 상거래하지 못할 것을 에, 그 개혁의 내용으로 그 느헤미야가 강하게 그 추진하는 것을 보게 되면 이것이 얼마나 오늘날 입장에서 볼 때 쉽지 않은 에, 그러한 에, 문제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에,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안식일과 안식일 지키겠다는 결심인데, 어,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할까요? 그 당시에 이들은 이런 언약 갱신의 교훈을 했는데, 이것은 언약 백성으로서 의무와 본분을 철저하게 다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안식일과 안식년은 사실 기본적으로 언약 백성이 지켜야 될 내용이지 뭐 특별한 그 이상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 기본조차도 지키지 못했던, 예, 그런 상황들. 어, 그 당시에, 그 당시에 그 어떠한 상황들이 발생했는가. 살기가 이제 어려운 거죠. 레위, 레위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성전에서 그 하나님 예배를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들인데 그 수입이 없는 거예요. 수입이 없어요. 왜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를 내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 생활이 되지 못함으로 인해서 자기 직무를 버리고서 이렇게 성전을 버리고 도망한 레위인들이 있었던 이유는 뭐냐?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그들이 그 감당해야 되는 의무를 철저하게 지키지 못했던 분위기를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십 절 말씀이죠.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의 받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의 각각 그 전리로 도망하였기로, 먹고 살기 위해서 직무를 버리고 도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 당시에 뭔가 기본적인 신앙인으로서의 의무와 본분을 지키지 못했던 것을 이제 반영할 때, 진정한 성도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기 직분에 대해서 충성을 해야 된다. 직분이라는 것은 성도라는 것부터 시작을 하고요. 거기에 교회에서 임명한 여러 가지 교회 직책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직책에 대해서 충성을 다해야 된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아직 충성되지 않았지만 네가 충성될 것이다 라고 여겨서 직분을 이렇게 맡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충성을 이뤄나갈 때 하나님 보실 때 진정한 충성을 해야 되는데, 이것은 이제 어디까지 충성이냐면은 환난을 당하는 가운데서도 충성해야 된다. 마지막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 볼 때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이것은 그때 뭐 환난을 당할 때 교회를 하겠습니까? 자기 신앙을 지키는 상태죠. 신앙의 변절함 없이. 그것 자체도 하나님은 충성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서 어쨌든 이 충성의 그러한 그 환경은 이와 같이 에, 엄청난, 엄청난 마지막 때의 환난 가운데서도 충성해야 된다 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들은 어떤 결심을 했냐면은 성전세와 십일조 규례를 지키겠다는 결심을 했어요. 언약을 경신하면서 마지막 세 번째 결심이 이제 앞으로 성전세를 내겠다, 또 십일조 생활을 철저히 하겠다라는, 물론 이것도 이 느헤미야가 그 언약 갱신에 대한 그들의 결심에 대해서 세 가지 규례 지킬 것을 제시하는 가운데 이제 마지막 부분이 되는데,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이 내용은 무엇이냐면 첫째, 첫째는 성전세를 납부하라. 성전세, 성전이 유지될 수 있는 그러한 그, 그 본인이 부담해야 될 세금이 있었다. 이것은 이십 세 이상 된 남자에게 의무적으로 부여되는 것인데 성전세라고 하는 거죠. 반세겔, 반세겔의 속전을 성전을 드려야 되는, 성전세로 드려야 되는데, 그 이것의 유래는 그 장자 재앙 때 죽임을 면하게 된 그 이제 그 장자들, 이스라엘의 장자들의 그 죽임을 면하게 된 것에 대한 감사 헌금을 반세겔, 그리고 이것을 성전세로 하나님께서 돌리셔갖고 이 성전 제사와 절기에 필요한 물품을 구입하는 예비비 형식으로, 그래서 성전이 하나님의 그 예배를 드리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이 그 세금을 갖다가 이제 만들었는데 이걸 내지 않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의 예배가 온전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뭔가 그 부족한 그러한 제사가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 속에서 느헤미야는 이것을 이제 성전세를 그 부과를 했던 것이고요.
둘째는 좀 특이한 부분입니다만은 목재에 대한 헌금을 납부하라. 이건 어떤 방식으로 납부할 것인지 그거에 대해 성경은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은 목재가 성전에서 필요한 이유는 단 한 가지, 제사를 드릴 때 그 번제를 위해서 사용하는 땔감이거든요. 이 땔감이 부족하면은 제사를 드릴 수가 없고 제사가 드려지지 않으면은 성전이 운영이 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날 분명히 좀 생소하게 느껴지는 항목 같지만 그 당시에는 대단히 실질적인 문제였어요. 성전에서 쓰는 것은 또 별도로 뭔가 성전에 필요한 그러한 물품들을 구입하고 운영될 수 있는 그러한 그 비용이지만은 또 이제 이 땔감을 그 구입하기 위한 그러한 별도의 비용이 아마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실질적인 문제를 이렇게 제시함으로 또한 그 예배가 예배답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 의무를 이렇게 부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십일조 규례였습니다. 십일조. 십일조는 우리가 잘 아시는 부분인데 수입의 십분의 일이죠. 십분의 일. 자, 왜 십일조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까? 그것은 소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가 우리의 것이 아니다. 하나님 것인데 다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십분의 일만 드려라. 이것을 알려주는, 우리의 인간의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알려주고 고백하게 하는 그런 예물이거든요. 이 십일조는 어떻게 사용되느냐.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주일헌금을 하고 여러 가지 감사를 하지만 가장 교회가 운영되는 그 이제 인건비는 사실 옛날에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생활비죠. 오늘날의 그 인건비도 역시 이 십일조로 이것이 유지가 됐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십일조 규례를 강조한 거 보게 되면은 십일조를 내지 않았던 것이 틀림이 없고, 그럼으로 인해서 많은 레위인들이 이탈을 했고, 또 인원이 없음으로 인해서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지 않는 그런 문제가 여기서 우리가 보여지는 것이죠. 자, 이 헌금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공통점이 뭐예요? 모두 성전과 연관되어 있는 헌금이죠. 성전이 온전히 운영되고 진행되는 데 필요한 헌금들이다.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어, 이처럼 하나님은 세금의 문제를 통해서도 그 예배, 제사가 온전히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을 때 언약 백성은 성전 중심의 헌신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는 교훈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훈 받는 거죠. 성전 중심, 또 성전 중심으로 우리의 모든 헌신이 이루어져야 된다.
자, 성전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몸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며 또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인간들에게 선포되는, 나타내는 그런 방편일 때 결국 성전은 하나님의 뜻을 사실 나타내거든요. 성전은 하나님의 뜻이 표현되는 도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 모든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또 특별히 교회를 섬기는 교육자나 직원들도 예, 먼저는 교회를 잘 지키고 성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예배, 그걸 통해서 부르심 받았기 때문에 이 예배가 하나님 기준으로 볼 때 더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라 하는 그것이 이제 성전세, 그 다음에 목재에 대한 헌금, 십일조 규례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헌신. 어떤 일이나 남을 위해서 자기 이해관계를 돌보지 않고 몸과 마음을 다해서 힘쓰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마지막 성도는 헌신을 하되 즐겁게 헌신할 수 있는 정도의 신앙의 단계가 높아져야 된다. 사사기 오 장 구 절 보게 되면 이 즐거운 헌신이 나와요. 내 마음이 이스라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드보라 시대에 그 이제 그 백성들, 이방 족속들과 그 싸움에서 그 이제 즐거이 헌신하는 그런 장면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느헤미야 시대의 언약 갱신 과정에 그들이 감당해야 될 세 가지 결심이 있었습니다. 어, 이러한 결심들은 오늘날 우리들에게 또한 교회를 지키는 자들이 성도든 누구든 간에 반드시 갖추고 있어야 될 그러한 그 내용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갱신이라고 할 때 새롭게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날마다 자기 자신을 새롭게 할 수 있어야 하고 그런 새로운 마음으로 또 이렇게 어, 성전 중심, 하나님의 뜻 중심, 또 맡겨진 사명에 에, 그러한 에, 그 정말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충성을 다할 수 있는 그러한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어, 그 당시에 그 언약 갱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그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말씀 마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